자, 이렇게 들어왔고요. 일오육칠이로 들어왔더니 지금 메시지가 얼마 전에 하나 발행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queues로 가보면은 자, 저희가 예상한 대로 hello라는 queue가 있죠. 메시지가 하나 들어가 있고, 자, 여기서 어, get messages로 메시지를 뽑아보면 자, 놀랍게도 hello world라는 메시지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저희가 하려는 거는 요걸 하려는 게 아니라 어, 아까 그 처음에 보셨던 뉴스의 제목, 내용, 카테고리를 이 queue에다가 집어넣는 걸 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queue를 보시면은 저희가 전 영상에서 만들어줬던 queue 두 가지가 없어졌죠. 그 queue 두 개부터 다시 만들어주고 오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가 저희가 원래 만들어주려고 했던 queue 이름이죠. 어, 그럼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어, 이거를 수정을 좀 해야 되는데 음, 찾아보는 것도 좋은데 제가 한번 이렇게 쓰면 되겠거니 하고 예상되는 쪽으로 코드를 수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예상을 할 때에는 코드를 보시면은 어, 이 제일 뒤쪽에 이 connection을 닫는 게 나오는데 얘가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이 프로그램이 떠 있는 동안에는 계속 이 connection을 유지하고 메시지를 보낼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지워버렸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거는 실질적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부분이 이 채널 점 send to queue 하고서 queue 이름 그리고 buffer 점 from msg 이 메시지 값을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보내는 건데 어, 이 채널을 여기 있는 이 app 점 제이에스로 가져갈 방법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고 어, 지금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한 게 module 점 export 해서 채널을 한번 빼볼게요. 채널을 빼는데 자, 이때 근데 채널이 어딘가에 있긴 있어야지 빼겠죠. 저거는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면은 이 callback 함수 안쪽에 있는 채널이니까 이 채널의 값을 여기서 집어넣어 줘야 될 겁니다. 그래서 에러가 아니어야지 되니까 어, 채널엔 채널, 이 앞쪽에 있는 채널은 여기겠고요. 어, 이 뒤쪽에 있는 채널은 여기인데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 export 채널이라고 할게요.
export 채널이라고 하고 여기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 있는 여기는 여기서 지금 그냥 테스트 삼아서 메시지를 보내려는 게 아니니까 어, 필요는 없겠죠. 근데 좀 이 설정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어, 이 밑으로 빼겠습니다. 이 assert queue 하는 부분이 정확히는 어떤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왠지 필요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어, 얘는 좀 이따 참고를 하기 위해서 남겨뒀고요. 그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 app 점 제이에스로 가서 어, 이 export 받은 queue가 잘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어, export queue를 내보내는데 얘는 어, 여기서는 그냥 채널을 사용을 합니다. 자, app 점 제이에스로 가기 전에 그냥 테스트 삼아서 하나 만들어 볼게요. Rabbit test rabbit test 점 제이에스라고 이름을 짓고 어, 채널이라고 어, 변수명을 받고요. 여기다가는 require rabbit rabbit 엠큐를 받고 여기서 채널을 받는 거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채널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한번 보면은 이 채널이 정상적으로 여기로 들어왔는지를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실행을 시켜보면 자, Rabbit test로 찍었을 때 어, Rabbit 엠큐를 찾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모듈 Rabbit 엠큐를 찾을 수가 없다고 하는데 rabbitmq 점 제이에스로 다시 해주겠습니다. 자, rabbitmq 점 제이에스를 찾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이거 아마 경로 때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다시 해줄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queue is not find, not, not defined라고 나오네요. 이거는 한번 요 코드로 다시 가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queue가 정의되지 않았다는데 다시 원래 코드를 좀 보면은 아, 이 queue까지 제가 아까 지워버렸는데 요거는 지우면 안 되겠네요. queue는 남겨놓고 어, 이 queue에다가는 다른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어, 저희는 아까 했던 게 free news였죠. 아이고, free news인 거고요. 어, 엠에스지는 메시지는 확실히 필요가 없죠. 그리고 이 send 하는 부분도 필요가 없고 필요한 거는 export 채널에 채널을 집어넣는 거는 그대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 아마 실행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실행을 시켜 볼게요. 자, 파일을 나눠서 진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어, 이게 비동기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 connection을 맺고 그 채널을 밖으로 빼내주는 과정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따로 클래스로 정의해가지고 wrapper를 만들어주면은 좀 해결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그냥 이 코드 안에 한쪽에 합쳐버렸습니다. 그냥 app 점 제이에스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보시면은 이 밑에 쪽에다가 코드는 그냥 갖다 붙였어요. 이거 뭐 해봤자 어차피 이 전체 코드 합쳐도 주석이랑 뭐 띄어쓰기 되어 있는 거 몇 개 제외하면은 코드 길이가 한 칠십 줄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도 충분히 짧은 코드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냥 합쳐버렸습니다. 코드에 대해서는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이 require로 되어 있고요. 앞에 보셨던 코드랑 똑같습니다. queue name을 이렇게 따로 빼놨고 그리고 이 global channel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지금 여기서 채널을 만들죠. 이 connection에서 채널을 만들어내는데 여기서 이 채널을 전역으로 빼줘야 돼서 이 코드 스크립트 내에서 전체에서 사용을 하려면 이렇게 빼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빼준 거고요. 어, 지금 여기서는 connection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미 채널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crawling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음, 이 connection 같은 경우에는 삼십 초 지나면은 제거하도록, 제거하도록 했어요. 어, 이렇게 한 이유는 일단 다음 홈에 있는 뉴스가 그렇게 자주 바뀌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저희가 한 일 분이나 뭐 한 시간마다 이런 식으로 crawling 하는 대상을 바꿨다고 했을 때 어, 뭐 삼십 초 동안 crawling이 안 된 거는 그거는 뭔가 실패했다고 가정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삼십 분마다 crawling을 하는데 일 분 안에 어차피 다 crawling이 되는 게 대부분이고 제가 지금 대략 측정을 해보니까 한 사, 오 초 정도 안에는 다 crawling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타임아웃 시간을 줘서 이 시간이 지나면은 connection이 끊어지도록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좀 더 보면은 이 crawling by news home이라는 이 부분에서부터 뉴스 홈에서 뉴스 기사들의 링크들을 다 찾아가 가지고 crawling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래서 위쪽으로 가보면은 여기서 이 다음 뉴스 홈을 crawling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어, 아, 저희가 아까 했던 것처럼 음, 뉴스 링크들을 parsing을 해서 거기 안에서 시간에 대한 값만 crawling news by news time이라는 함수로 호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리고는 이 밑으로 와서 여기서는 그 뉴스 각각에 대해서 request를 해가지고 어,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뽑아내냐면은 제목, content, 그리고 이 위쪽에 있죠.
여기 밑에서 이 카테고리로 이 뉴스랑 내용을 넘, 뉴스 제목이랑 내용을 넘겨주고 이 위쪽이 이제 마지막인데 여기서 카테고리는 별도로 뽑아내야 됐죠. 그 페이지에서 뽑아낼 수가 없고 그래서 그 카테고리를 뽑아낼 수 있는 에이피아이로 호출을 하고요. 그래서 결국 그 결과로 타이틀, content, 카테고리 이렇게 세 개의 값을 가져오게 되고 이걸로 객체를 하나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원래 저희가 그냥 이거를 화면에 출력을 했었는데요. 이거를 저희가 아까 생성해서 글로벌 채널이라는 변수에 전원했던 그 채널에다가 어, send to queue라는 함수를 호출해가지고 실제로 queue에다가 전송을 하는 겁니다. 그럼 그 queue에 실제로 들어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모니터링 페이지로 와서 확인을 해보면은 스물아홉 개가 들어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를 메시지를 한번 뽑아볼게요. 스물아홉 개를 뽑아보면은 지금 뉴스 제목, 내용, 그리고 카테고리들이 잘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문제가 지금 기사들을 쭉 보면은 중복되는 기사들이 있어요. 이게 아마 다음 뉴스 홈에서 어, 제목을 보여주고 그 밑에 짤막하게 기사 내용을 보여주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아마 기사를 두 개로 크롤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중복되는 게 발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음 영상에서는 짧게 어, 기사를 어, 중복되는 거는 제거를 하고 어, 중복 안 되는 것만 크롤링을 하도록 변경을 할 거고요. 어, 그렇게만 하면은 영상 길이가 너무 짧기도 하고 어, 그거랑 플러스로 어, Spring Boot를 하기 위해서 IntelliJ라는 아이디이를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나눠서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 중복되는 내용 편집하는 거랑 그리고 Spring Boot를 위해서 IntelliJ를 설치하는 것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